안 돼.
지금 엄마가 너 공부시킨다고 엄마 밉다고 그래? 응?
책
너 해.
싫어.
응? 아니 공부시킨다고 엄마 미워할 거야. 그럼 그만이야?
책 읽기 싫어.
책 읽기 싫어. 왜 읽기 싫어?
책 말고요.
책 말고 뭐?
나 핸드폰 바꿔야.
책 본 다음에 핸드폰 봐.
잠잘 준비 끝.
어? 잠잔대.
너! 엄마!
왜?
엄마 너!
왜? 왜?
엄마 너 지금 책 보면 안 되는 거 했어.
누가 그래서 책 보면 안 된다고?
책을 이따가 봐.
책을 언제 이따 봐? 책 언제 이따 볼 건데?
제 번호는 보고요.
책 보면 왜 죽어? 책 안 보면은 무식해서 바보 병신 되는데?
책, 제 번호는 여기, 요, 안 돼. 샤키 친구가 이, 이거 책 보면 안 되다고.
응. 응.
안 돼.
아니야, 이거는 신학기 책이야.
샤키비.
괜찮아. 볼 수, 봐도 돼.
안 돼. 샤키비, 샤키비, 이 책을 읽으면 안 되다고 했어.
응. 누가 그래, 누가? 이름이 뭐야?
봐봐, 너 지금 책 읽으면 바보래.
책 읽으면 바보 돼?
네.
책 안 읽으면 바보가 되지. 응? 책 안 읽으면 길쭉길쭉 우유도 모르잖아.
뚜뚜뚜.
응?
점점은 뚜뚜뚜.
이름 뭐야? 이, 이름이 뭐야? 책 읽지 말라고 한 이름이 뭐야? 친구 이름이 뭐야? 응? 이게 핸드폰만 보면 바보가 되지. 맨날 핸드폰만 봐? 어? 엄마 그리고 충전기 꼽아놓은 채도 핸드폰 보지 말라 그랬지.
야, 핸드폰 밥빼면 안 돼.
핸드폰 충전기 고장난다고. 엄마가 하지 말랬지 그렇게.
너,
싱식택은 어디 갔어? 응?
미친제 바보 될 거야. 밥 안 더, 실제 밥.
싱식택 밥 왜 안 줘? 어? 싱식택 밥을 왜 안 줘? 이거 책을 읽어야지 책을.
안 돼!
그럼 유치원 보낸다?
지금, 지금 이따가 봐.
응. 이따가 언제?
지금 이따가 봐요.
핸드폰 충전기 다 끝나면 볼 거야? 이거 입에 집어넣으면 어떡해? 응? 아끼비 여섯 살이야, 애기야? 그런 거 아무거나 입에 집어넣게?
책이!
응, 응, 응.
나, 책은, 나 안 봐요.
왜 안 봐?
왜 안 봐?
안 파요.
왜? 책 그럼 다 친구 줘버릴까?
책 안 봐요.
헉, 친구가 가지러 온다, 책. 아키비 친구야, 책 다 가져가. 아키비 책 필요 없대. 아키비는 책 안 보고 바보 되고 싶대.
바보 되기 싫어.
그럼 책을 읽어야지.
음,
공부를 해야지.
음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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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책 읽기 싫어.
응. 왜 싫어?
책 읽기 싫은데.
사이펜이, 사이펜이, 사이펜이 읽어주잖아. 응? 이 사이펜이 읽어주면 듣기만 하면 되는데? 응? 너 글씨 모르잖아. 글씨를 배워야지. 응?
나 책 읽기 싫어.
큰일 났다, 이제 아키비. 책 읽기 싫어서 책 안 읽어서 집에도 못 찾아오겠네?
책 안,
버스, 버스 타려면 숫자도 알아야 되고.
책, 책, 책을, 책 집어넣어.
어디다가?
책 빨리 집어넣어.
어디다 집어넣지?
나 책 읽기 힘들어.
응.
책,
책, 책 읽기 힘들어?
네.
아니, 사이펜이 이렇게 해주면 사이펜이 읽어주는데?
무럭무럭 쑥.
이거 봐.
이것도 안 집었지? 너희들?
잘 준비.
책 보면 안 돼. 책 보기 싫어요.
핸드폰이 아키비 싫어한대. 캐롤이 아키비 싫어한대. 그게 누구지? 응? 이따가 책 읽어?
네.
엄마하고 약속했어? 어? 네 맘대로 핸드폰 배터리 충전시키지 말고. 핸드폰 배터리 충전시켜, 충전시키면은 핸드폰 배터리 고장나, 충전기 고장나갖고서는 충전, 충전기 또 사야 돼. 알았어? 응? 알았어, 몰랐어? 알겠어?
네.